안 받아. 어, 받.
김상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, 김상겸 씨 맞나요? 강원FC 선수에게 응원 메시지를 적어주세요.
깜짝이야.
예, 메시지를 보내셨다고요? 그래가지고 예, 전화 드렸는데 제가 이근호는 아니고요.
아, 네. 아직 목소리 아닌 것 같아요.
아, 맞습니다. 이근호 맞고요.
어, 진짜요?
예. 아, 근데 경기를 많이 보러 오시나 봐요.
아, 저는 홈 경기는 거의 올해도 맨날 봤고요. 작년에도 전경기 다 갔었어요.
어, 이 멘트도 좀 매력적이고, 예, 대관령을 넘어 K리그를 넘어 아시아를 넘어 러시아로.
혹시, 네. 아, 네.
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혹시 다음 경기도 오시나요?
네, 다음 수요일 경기 퇴근하고 바로 갈 겁니다. <laughs> 네네.
제가 제 경기 유니폼을 사인을 해가지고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진짜요?
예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못하더라도 너무 욕하지 마시고요.
예, 직접 전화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예, 다음 경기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뭐 성수여자고등학교 3학년 4반 김진주 학생 공부 열심히 하시고 또 틈 나면은 응원도 가끔씩 해주시고 수험생이니까 예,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항상 변함없이 응원해 좀 많은 응원 <laughs> 부탁드리고요. 또 선수인 저도 운동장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